안녕하세요. 저 오늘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여기 K1A 전동건 오늘 리뷰해 볼 거예요. 일단은 박스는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AA 건전지 6개, AA 건전지가 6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커터칼, 총. 자, 이제 준비물은 끝났고요. 이제 상자를 뜯어볼게요. 뜯고 올게요. 자, 내부를 뜯으면 이렇게, 자, 제 세팅을 해놨는데 내부를 뜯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총 먼저 볼까요? 총이 살짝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중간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여기 탄창이 있죠. 탄창을 꺼내고, 네, 여기 이렇게 탄창이 있죠. 탄창은 여기다 놓을게요. 그리고 건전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는 건데, 그리고 소개해드릴 거는 여기 이게 여기를 눌러야 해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까먹었다. 이렇게 돌려서 이거 총을 처음 사서, 이 총을 처음 사서 잘하는 법을 모르네요. 일단 이거 좀 해보고 올게요. 아, 이쪽 오른쪽, 앞쪽 오른쪽 부분은 여기 버튼이 있죠. 이거를 눌러서 뺀 다음에 1단, 2단, 이렇게 3단, 2단까지 하고 쭉 빼면은 이게 빠져요. 그래서 저는 빼진 않겠습니다. 지금 리뷰가 좀 바빠서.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라고 하면 아, 여기 배터리 넣는 곳, 가늠자, 가늠쇠, 그리고 손잡이, 방아쇠. 이 뒤쪽을 보시면 여기 세이프 보이시죠? 세이프는 안전 모드고요. 세미는 한 발 한 발씩 나가는 거고요. 오토 연발로 나가는 거죠. 네, 저는 좀 이따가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세이프로 해놓겠습니다. 딱히, 아, 여기 아카데미 거고요. 만 14세 미만 사용할 수 없고요. 딱히, 칼라파트 있습니다. 칼라파트 띄지 않았어요. 이제 배터리를 넣고 와볼게요. 자, 다 이거 건전지를 모두 뜯었는데요. AA 건전지 6개가 다 뜯어졌거든요. 지금 다 이제 껴볼게요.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 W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이거를 플러스라고 써있는 쪽은 플러스 쪽으로 가도록 해야 되죠. 껴준 다음에 그리고 또 하나를 마이너스가 있으면 마이너스 쪽으로 껴줍니다. 왜 잘 안 껴지지? 끼고 올게요, 또. 자, 이제 모두 띄었는데요. 자, 여기 있는 거 이걸 껴주겠습니다. 뒤쪽에서 밀어주듯이 넣어주고요. 그리고 요쪽 있죠? 이걸 또 밀어줍니다. 밀어주고, 뭐지? 다시 밀어주고, 밀어주고, 끼고, 이러면 껴져요. 그리고 탄창에 총알 넣고 올게요. 자, 이렇게 총알을 다 넣었는데요. 일단은 총을 쏘기 전에 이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쏘는 걸. 자, 여기 세이프 있죠? 세이프에서 세미로 하면 배터리를 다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오토를 끼면 이렇게 연발로 나가고요. 자, 이제 사격 영상 보시고 올까요? 총알 없어.